안녕하세요. YDP 디자인 박지우 팀장입니다. 결혼 후 처음 꾸미는 집 어떤 모습이면 좋을까요? 단순한 머무름을 넘어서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담아낼 소중한 보금자리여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객님은 8월에 결혼하신 신혼부부로 금천구에 위치한 35평형 타워형 아파트에 입주를 앞두고 계셨습니다. 최근 신혼부부 현장들을 제가 진행할 때마다 공통적으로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가성비와 디자인, 이 두 가지를 모두 놓치지 않겠다는 분명한 기대감인데요. 이번 현장은 그 해답을 찾아낸 사례입니다. 타워형 구조의 장점은 최대한 살리면서 신혼부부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공간으로 새롭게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함께 공존하는 바로 공용부입니다. 이번 현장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워형 구조입니다. 타워형 구조는 거실과 주방의 레이아웃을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오픈형, 독립형 혹은 다양한 변형으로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구조적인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여서 신혼부부의 생활 패턴에 최적화된 공용부와 프라이빗 존을 완성했습니다. 먼저 주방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아일랜드형 구조였지만 아주 협소하고 단조로운 형태였습니다. 저희는 이를 대형 대면형 아일랜드로 확장해서 요리와 식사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곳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아일랜드 뒤편에는 냉장고와 키 큰 장, 그리고 카페장을 저희가 배치하여서 수납과 디자인적인 요소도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존 싱크대 자리는 그대로 저희가 재사용하면서 보조 주방의 역할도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형 대면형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로 길이 무려 3.4m, 그리고 이 깊이를 1m, 그리고 이 거실에서 주방으로 들어오는 저 통로는 저희가 90cm로 저희가 잡아놨는데, 이 공간 안에 싱크대와 식기세척기 그리고 가스 쿡탑과 후드까지 전부 다 이 공간 안에 녹여들어 있고요. 그리고 제 왼편에 보시면은 세라믹 느낌의 고급스러움을 저희가 표현을 했는데 사실 이거는 세라믹이 아닙니다. 주방 가구에 나오는 가구 도어 패널로 만든 건데 보시다시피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굳이 세라믹이나 뭐 고가의 타일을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런 가구 도어 패널로 이런 디자인적인 것도 완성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과 연결되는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이 다이닝 룸인데요. 기존에는 이 공간이 앞에 중문에 달려있는 창고처럼 되어 있었어요. 저희는 과감하게 이 공간을 공용부로 편입을 시키면서 다이닝 존으로 변신을 시켰습니다. 이 벽면에 우드 필름으로 저희가 주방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는데 이게 하나의 공간처럼 인식이 되도록 디자인하여서 더욱 개방감과 연결성이 느껴지는 구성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닝 룸이 너무 공간적으로 오픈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두툼한 간살 형태의 기둥을 세워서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과 동양적인 느낌을 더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용부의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이 천장인데요. 기존에 높은 우물천장 형태로 천장이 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저희가 리폼을 해서 간접 조명과 실링 팬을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어요. 특히 실링 팬 같은 경우는 층고가 높을 때 그 효과가 더욱 극대화되는데 쾌적하면서도 감각적인 공간의 분위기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뒤편에는 TV art wall을 반매립 형식으로 저희가 단정하게 풀어냈습니다. 복도와 주방 벽면에 저희가 우드 필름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TV art wall만큼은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공간을 균형을 맞췄습니다. 또한 기존의 아트 월 쪽 벽면에 인터폰과 스위치가 있었는데 저희가 그거를 저 안쪽 깊숙이 공간으로 넣어드렸는데 그로 인해서 이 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공용부에서 여기 공간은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 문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거실 view에서 이 공간이 노출이 되지 않도록 변경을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공간이 약간 복도처럼 느껴지고 공간이 확장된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벽면은 현관부터 안방까지 하나의 우드 필름으로 이어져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동선과 안정감 있는 디자인을 저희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기존 안방 사진을 보시면은 안방이 좀 넓긴 넓었는데 이 침대 앞쪽으로 길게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다 보니까 다소 정돈되지 않은 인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벽을 이렇게 세워서 이 드레스룸과 침실을 분리해서 숙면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로 재구성을 했습니다. 또한 안방에는 저희가 빔 프로젝트를 설치를 하여서 두 분이 취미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수납장에 거울 도어를 적용했는데 안방으로 들어왔을 때 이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일 뿐 아니라 외출 전에 마지막으로 스타일을 체크할 수 있는 동선까지 확보해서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다음 욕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대한 가성비를 위해서 전체 철거를 하는 대신에 저희가 덧방 시공을 선택해서 가성비를 높였습니다. 이게 준신축 아파트라서 기존 타일이랑 배관 상태가 굉장히 양호했기 때문에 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레이 톤의 타일을 사용하여서 약간 쾌적하면서도 세련된 욕실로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신혼부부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최적의 설계와 최대한 가성비를 지키면서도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창호, 각 방의 수납장, 방문, 현관 중문 등을 저희가 필름으로 리폼을 하여서 비용적으로 절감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에는 새로운 디자인을 더해 현명한 균형을 이뤘습니다. 이번 현장은 가성비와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한 프로젝트였고, 무엇보다 두 분의 새로운 출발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맞춤형 공간 설계로 평범한 일상을 특별한 순간으로 바꾸는 인테리어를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YDP 디자인 박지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